여러분, 체형을 건강하게 유지하면서 하체 근육도 튼튼하게 키우고 싶지 않으신가요? 여기 집에서 할 수 있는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여러분의 하체 근육을 효율적으로 만들어드릴 수 있다고 저희 채널이 자부합니다. 바로 벽을 이용한 운동인데요. 벽을 이용한 운동은 서서 하는 운동이므로 척추 강화에 도움을 주며 칼로리 소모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지금 소개해드릴 이 운동들이 여성분들의 근육을 탄탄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 동시에 체중 감량에도 직방이라는 거죠. 일단 운동하기 좋은 시간대는 식사 후 두 시간 이상이 지난 시간대이거나 식사 한 시간 전입니다. 혹시 모든 운동은 왜 식사 전후로 해야 살이 잘 빠지는지 알고 계신가요? 만일 식사를 하고 바로 운동을 한다면 지방 에너지를 쓰지 않기 때문에 탄수화물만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효율적인 운동을 하려면 식사 시간을 적절히 고려해서 시간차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로 차례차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핸드 클라이밍입니다. 핸드 클라이밍은 코어의 안정화와 양팔, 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벽을 만져보시고 잘 안 미끄러지는 곳에 손을 대고 일 분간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그 다음으로 손을 벽에 대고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려준 후 벽과의 거리에 따라 운동 강도를 조절하세요. 한 손씩 위로 올렸다 내리며 하는 것이 이 운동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plank hand rotation입니다. 이 운동은 코어의 안정화뿐만 아니라 승모근, 능형근, 복부 근육을 강화합니다. 특히 복부의 내복사근과 외복사근에도 상당히 좋은 운동인데요. 아까처럼 벽에서 잘 안 미끄러지는 곳을 찾아 손을 대고 일 분간 운동을 시작해주세요. 팔꿈치를 벽에 대고 한 팔씩 옆으로 돌리면서 뻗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엔 가동 범위가 나오는 데까지 돌려주며 옆구리에 힘을 줍니다. 옆구리살이 잘 빠지는 운동이므로 가동 범위를 점점 늘려주세요. 그렇다고 무리해서 하면 쥐가 나거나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해서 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푸시업입니다. 푸시업, 모르는 사람은 없는데 어디에 효과적인지는 모르시죠? 푸시업은 코어의 안정화와 전거근, 가슴의 대흉근, 소흉근, 삼두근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벽과 거리가 멀어질수록 운동 강도가 올라가므로 자신에게 맞는 강도로 운동을 조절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폈을 때 호흡을 내뱉어야 한다는 건데요. 이때 아래 위로 벽을 버티면서 밀게 되면 전거근이 활성화됩니다. 만일 전거근 발달이 부족하게 되면 날개뼈가 뒤로 밀리게 되거나 승모근이 상승 못해서 체형이 바뀌거나 한쪽 어깨만 올라갈 수 있으니 미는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바로 사이드 런입니다. 사이드 런은 코어의 발달과 대퇴사두근, 대퇴이두근 등의 하체 근육을 발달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운동을 통해 양쪽 다리의 근육을 균형 있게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아까와 똑같은 조건에서 한 손은 플랭크 자세로 벽에 대고 옆으로 서서 한쪽 발을 올렸다 내렸다 해주시고 반대폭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이렇듯 사이드 런은 버티면서 하는 동작인 만큼 어깨를 전체적으로 안정적으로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뱃살을 빼는 데는 더할 나위 없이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 마지막으로 side knee raise입니다. Side knee raise는 코어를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복부 근육에 강력한 효과를 줍니다. 이 운동은 다리를 옆으로 구부리는 운동으로 스포츠 클라이밍 같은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먼저 벽에서 손이 안 미끄러지는 곳을 찾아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무릎을 옆구리 높이까지 구부려서 올렸다 내렸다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이 운동에 사용하는 근육은 벽에서 안 떨어지기 위해 사용을 많이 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스포츠 클라이밍 같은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이제 여성분들께서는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하체 근육 운동을 배우셨습니다. 이 운동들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건강하고 탄탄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벽에서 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두 가지를 알게 되실 텐데요. 첫째는 집에서도 충분히 뱃살 빼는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 두 번째는 꾸준하게만 한다면 누구나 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이드 런과 side knee raise라는 조금 생소한 운동을 알게 되셨으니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새롭게 알게 된 운동들이 여러분들께 지금까지와는 다른 짜릿함을 줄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운동 지식 근육백과였습니다.